아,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 동삭동 서재자이 아파트 단지 내 상가 하나 소개해드려 나왔고요. 이제 서재자이 아파트 단지 내 상가이긴 한데, 이 앞쪽은 이제 그 동삭동 원룸촌이에요. 다 아시는 것처럼 이쪽은 이제 삼성 관련된 어, 근로자분들도 많이 사시고요. 뭐 개인들도 사시는 그런 어, 대단지 신축 원룸촌이죠. 그래서 이제 뭐 상권은 워낙 좋아요. 요 앞쪽 같은 경우도 이제 음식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입점되어 있고요. 또 삼성 셔틀이 도는 요 도로입니다. 아, 여기 이제 단지 내 상가 일 층 상가고요. 현재 커피 전문점으로 이용 중인 코너 상가예요. 전용은 약 열세 평 정도 되고요. 셀렉토커피 그대로 양도양수 원하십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옆쪽은 이제 부동산, 뭐 치킨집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이제 주치, 출입구고 횡단보도 바로 앞이에요. 앞쪽은 이렇게 데크 작업을 쭉 해주셔가지고 이것도 활용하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 인테리어도 상당히 깔끔하고 산뜻하네요. 들어가 볼게요. 네, 그 자동문을 통해서 들어오면은요, 어, 이렇게 코너 쪽으로 해서 이렇게 조금 둥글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는 뭐 상당히 깔끔하고 산뜻하고 예쁘네요. 고정식 벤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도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제 안쪽이 주방이죠. 이렇게 입구 쪽으로 해서 이제 주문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 자, 들어가 볼게요. 이쪽이 주방이에요. 아, 이렇게 좌우로 해서요. 뭐 현재도 상업 중인 그런 가게라서 깔끔하면서 모든 시설은 그대로 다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싱크 시설이라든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문 밖에서도 주문하실 수 있게끔 폴딩 도어이기 때문에 이것도 개방하시면 바깥에서 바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쇼케이스 있고요. 자, 이렇게 머신기 있고 다 마련되어 있고, 이쪽, 이쪽은 이제 창고인 것 같아요. 여다지로 돼 있어서 이렇게 냉장고랑 이렇게 이제 물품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또 깔끔하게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여다지 문으로 되어 있고요. 음, 측면도 이렇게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예쁘네요. 자, 여기가 이제 정면이고요. 바닥은 타일 마감 해주셨고, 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노출인데 깔끔하게 아이보리 컬러로 페인트 해주셨고, 시스템 냉 난방기랑 레일 조명 다 되어 있으셔서 어, 상당히 인테리어가 예쁘네요. 일단 이 브랜드 그대로 양도 양수를 원하십니다. 예, 또 저는 다음 상가 소개해 드릴게요.